근데 딱히 뭐라 바랄 게 있을까요? 이게 이미 충분히 좋아가지고. 저는 분식의 닭 안산 본점 점장이고요. 어, 네. 여기는 이제 안산 고잔동에 위치한 분식의 닭 안산 본점이고요. 그리고 저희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저렴한 가격대로 맛도 있고 퀄리티도 괜찮게 분식을 좀 팔아보자 이런 캐릭터로 시작한 브랜드예요. 어, 저희가 아무래도 튀김이나 떡볶이를 다 수제로 하다 보니까 손이 많이 갑니다. 그래서 포장할 때 시간이 조금 오래 걸려서 그거를 조금 줄이고자 해서 도입하게 됐습니다. 어, 저희가 예전에는 그 자동 기기 전에도 수동으로 된 것도 몇 가지 썼었는데 그때는 이게 온도가 너무 많이 올라가서 막 포장용기가 녹고 이러기도 하더라고요. 근데 여기는 아무래도 자동으로 온도 조절도 해주고 하다 보니까 그런 점이 굉장히 편리했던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그 용기랑 이 기계를 같이 만들어서 파시다 보니까 사이즈나 이런 거에 호환성도 굳이 따질 필요 없이 저희는 주문하면 되니까 그런 면이 되게 편리하지 않았나. 또 이번에 제작해 주신 사이즈가 되게 여러 가지시잖아요. 그런 게 이제 사이즈를 저희가 담아드리고 할 때 되게 많은 메뉴들을 만들 수 있어서 유용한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좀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인력을 좀 많이 썼어야 됐었는데 자동화기기 도입하고 나서는 조금 인력 사용에 대해서도 많이 여유로워지지 않았나 싶습니다. 처음에 사실 좀 어려울 거라 생각했는데 설치해 주시는 분들도 너무 잘 알려주시고 그렇게 어렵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. 되게 단순한 방식이어서 어, 저는 강력 추천하고 싶습니다. 왜냐면 저희 같은 자영업자들은 아무래도 그 최대한 빠르게 손님들한테 음식을 드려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 엔터팩 이렇게 자동 포장 기계가 굉장히 유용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뭐 조금 호환 안 맞게 어디서 포장용기 가져왔는데 또 포장하려니까 안 맞고 이러시는 것보다 저렇게 딱 한 번에 해서 이렇게 여러 개 구입할 수 있는 데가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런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바입니다. 십팔 번이실까요? 네, 어묵 드리겠습니다. 너무 만족한, 그 뭐, 근데 딱히 뭐라 바랄 게 있을까요? 이게 이미 충분히 좋아가지고. 저희 매장 같은 경우에는 좀 어렸을 때 되게 포장마차에서 먹거나 시장에서 먹던 저렴한 분식들 있잖아요. 그런 거를 이제 좀 실내에서 즐기고 싶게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조금 저렴하게 가성비 되게 좋게 음식들을 준비해드렸습니다. 저희 치킨 같은 경우도 백 퍼센트 국내산으로 쓰고 있고, 저희가 아무래도 진짜 저렴한 가격으로 좋은 퀄리티 내려고 정말 많이 노력하고 있으니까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